여기서 말 나온 김에 곡선의 오목 볼록을 정의하는 방법을 설명을 다 할 건데요. 진도는 다 끝났어요? 진도는 다 끝났습니다. 진도는 다 끝났고 1차 진도는 다 끝난 거예요. 그동안에 배웠던 지식을 통해서 곡선이 오목합니까? 볼록합니까를 최종 정리를 할 텐데 다 지식이 잘 쌓이길 바래. 해볼게. 적분까지 다 배우게 되면 이제 할 말이 좀 많아지는 거라서 걔를 이제 해보자고요. 첫 번째 정의부터. 미적분 2와 관련된 것은 살짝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알고는 가자고. 일단 OT. 아까 3차 함수 했었을 때 뭐라 그랬냐면 3차 함수의 개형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거 얘기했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쉬었다 가는, 아, 좀 심하게 그렸네요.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이런 상황을 봤죠. 미적분 1에서 중요했던 게 뭐였냐면 얘는 3차 함수가 극값을 갖도록, 얘는 극값을 갖지 않도록 그렇게 얘기했었었고, 얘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소리는 뭐 증가함수가 되도록, 감소함수가 되도록, 1대1 대응이 되도록, 역함수 존재하도록 등등등의 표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3차 함수가 아까 점대칭 함수라고 불렀고 이 점이 변곡점이라고 그랬었죠. 변곡점이라는 건 뭐냐면 얘가 감소하는 상황인데 위로 볼록하게 감소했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감소하는 이런 지점을 변곡이라고 불러요. 변곡점이라고 부르고, 여기도 점대칭 함수, 이 지점이 변곡점이겠죠. 계속 증가하는 함수인데 위로 볼록하게 증가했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증가하는 이런 상황, 여기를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또 얘도 점대칭 함수인데 얘가 위로 볼록하게 증가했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증가하게 돼요. 이런 이 빨간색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 됐죠? 오케이. 그러면 걔부터 정의하러 갑니다. 이제 이런 거였죠. 얘는 증가함수인데 위로 볼록하게 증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증가함수인데 아래로 볼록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원래 오목볼록의 정의는 점을 두 개를 잡자 했던 것 같아. A가 있고 B가 있고, 다 튀어나옵니다. 이거 어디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여기도 A가 있고 B가 있어요.
원래 정의는 선분 할게요. 선분 AB 위에 호 AB가 있다. 그렇게 얘기했었죠. 선분 AB 위에 호 AB가 있다. 씁니다. 선분 AB 위에 호 AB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위로 볼록이라는 소리예요. 원래 수학적인 정의가 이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선분 AB 아래에 호 AB가 있다. 그 소리야. 선분 AB 아래에 호 AB가 있다. 얘는 아래로 볼록의 정의입니다. 3차 함수의 경우에는 이 오른쪽에 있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상황을 보면 얘는 기울기의 최소값이 이 지점에 0이 된다는 소리고요. 기울기의 최소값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였겠죠. 미분의 정되게 한 지점이 없으니까. 이해된 거죠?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활용을 하러 가요. 이 성질, 활용. 첫 번째, 위로 볼록입니까? 아래로 볼록입니까? 를 정의를 할 때 평균 변화율이랑 순간 변화율의 크기 비교를 해서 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걔는 뭐였냐면 이 지점을 A라고 하고 이 지점을 B라고 하자. 그럼 여기는 FA일 거고요. 여기는 FB일 거고 이렇게. 여기도 이제 A가 되고 FA가 되고 여기는 B가 되고요. 어이구, FB가 되고. 그러면 첫 번째는 평균 변화율과 그 다음에 순간 변화율의 크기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저 그림을 보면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은 파란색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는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잖니. 근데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보다 파란색 접선의 기울기가 더 높죠.
네.
기울기를 따지면 그것으로 가는 거야. 위로 볼록이라고 쓸게요. 위볼. 위볼이었었을 때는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니까 f'a라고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니까 b 빼기 a분의 b가 a보다 더 큰 거야. fb 빼기 fa라고 썼겠죠. 이렇게. 자, 우리 공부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뭐지? 뭐 평균값 정리 같은 걸로 얘기했던 것 같아. 평균 변화를 순간별로 대체가 가능하다 뭐 이런 거. 근데 그게 아니라 크기 비교를 할 거거든. f'a가 좀 더 크죠? 더 클 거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위로 볼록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됐습니까? 그렇잖아요. 물론 여기를 이용해서 얘기할 수도 있어요. f'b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반대가 되겠죠.
F prime B를 갖고 할 때는 반대가 될 거야. 이쪽은 안 쓸게. 근데 보통 이게 더 많이 나와요. 그 소리고 아래로 볼록하러 가죠. 이런 느낌만 가지면 돼. 평균 변화율이랑 순간 변화율을 크기 비교를 막 해놨다. 그러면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를 얘기해주고 있구나. 그런 인식만 있으면 되겠어요. 여기도 보시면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파란색 접선의 기울기란 말이지. 빨간색 기울기가 더 크잖아요. 그건 이제 하러 갑시다. 너는 F prime A, 그 다음에 B 빼기 A 분의 FB 빼기 FA 이렇게 돼요. 근데 F prime A가 더 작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평균 변화율 파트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얘는 거꾸로 쓸게요. 이렇게 F prime B를 가지고 놀고 싶잖아. 그러면 이렇게 될 거니까 F prime B가 더 크지 않겠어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보통 위에가 많이 나오니까 요것만 쓸게요. 됐죠? 그다음 두 번째 할 수 있을까? 위로 볼록인 함수 또 볼게요. 얘랑 똑같은 소리야. 얘랑 같은 소리인데 약간 약간 다르게 얘기하는 거야. 접선 가지고 놀 수도 있어요. 그게 뭐였더라? 뭔가 평균값 정의랑 비슷한 게 나왔던 것 같아요. 얘가 A, FA가 되는 거거든. 이 A점이. 그러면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 접선을 찾아. 이렇게 찾았어. 여기가 B래. B가 있고요. 좀 B점이래요. 올려. 요 스타 이 점을요 B'이라고 찾아볼게. 이렇게. 그러면 이 구조를 보면요, 이 B'이라는 것은 파란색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놓고 x 대신에 b를 집어넣었을 때의 함수값이죠. 접선의 b에 대한 함수값이야, B'은. 그 다음에 이 b는 원래 함수의 함수값이니까 fb 되는 거지. 그래. 그러면 접선의 x는 b에 대한 함수값을 찾으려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고 보니까 접점이 나와 있다고. 여기가 a, fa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파란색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러 가. 얘 기울기는 f'a가 될 테고 지나는 점은 a, fa가 될 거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써보면 y는 f'a 꼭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x 빼기 a, a를 집어넣고 플러스 fa라고 작성을 해보면 임의의 실수 x는 a에서의 모든 접선의 기울기를 다 나타내는 거죠. 그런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있었었는데 b'이라는 것은 b의 접선에 대한 함수값이잖아. 그러니까 b'을 구하러 가. 이 b'은 여기다 대고 x 대신에 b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함수값이 나오는 거니까 괜찮아요?
쌤, 저게 왜 B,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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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제 집어넣을 거야. 아직 넣지 않았어요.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b를 이 접선에다 집어넣어야 함수값이 나오는 거지? 그건 이제 그거 하러 가려고. 걔가 f prime a에다가 x 대신 b 넣었다. b 빼기 a 더하기 fa가 돼요. 얘가 뭐냐면 x는 b의 접선에 대한 함수값이야. 쓸게요. X는 b의 접선에 대한 함수값이야. 근데 b'이 있고요. B가 있으면 지금 b'이 더 좀 높지 않아요? 함수값이 더 위에 있잖아요, 얘가. 그렇죠? 근데 b라는 놈은 뭐였냐면 그냥 함수값이거든요. 이게 fb거든. fb니까 너는 fb라는 소리야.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b'이 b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따라서 f'a b 빼기 a 플러스 fa가 있어. 얘가 이렇게 된대. fa b보다 크대. 이거를 알아먹어야 돼. 식을 지지고 볶고 변신시키기 전에 얘를 딱 보는 순간 야, 얘는 x는 a에서의 접선이 있는데 x 대신에 b를 집어넣은 것이군. 그러니까 x는 b의 접선에 대한 함수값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얘를. 보여요, 이제? 됐죠? 얘가 이거보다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정이 b가 a보다 크다고 가정을 했으니까 밖으로 가요. 밖으로 가면 너에서 너를 빼. f의 b 빼기 fa를 하고 그 다음에 양쪽을 b 빼기 a로 나눠요. 부등호만 변함이 없겠죠. B가 a보다 크다 했을 거니까. 이렇게 돼서 f'a가 된다고. 결국 얘로 회귀되는 거예요. 그렇잖아. 순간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 크기 비교해 지금 해놓은 거잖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대놓고 문제가 나오게 되면 난이도가 다운되는 거라서 해볼 만한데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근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되게 어색해요. 그리고 문자가 막 T 섞여 있고 X 섞여 있고 막 이래버리잖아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얘를 반드시 볼 줄 알아야 돼. 30번 문제 재작년에 나왔었어요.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그거 아실 필요가 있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여기다 계속 하자. <laughs> 여기다 계속 하자. 세 번째.